제가 목감기 때문에 목이 안 좋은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벌써 연말이네요. 올해는 특히나 시간이 정말 금방 간 것 같습니다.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시간이 지나는 속도가 빠르게 느껴진다고 하잖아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내년에는 마흔다섯인 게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제 나이가 벌써 이렇게 되었다는 게. 근데 보세요. 이천이 년 월드컵이 이십이 년 전이거든요. 그때 제가 군대에서 이등병이었는데 전 그때가 아직도 엊그제같이 생생합니다. 그 말은 곧 무엇이냐. 앞으로 이십이 년도 금방 간다는 이야기거든요. 제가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되었을 때 살짝 뭐랄까 우울증까지는 아니고 감성적이 된다고 하죠. 뭔가 울적하고 그런 게 있었는데 또 삼십 대에서 사십 대로 넘어가는 해에 또 그런 비슷한 감정이 왔었고, 최근에 요즘 사십 대 초반에서 사십 대 중반으로 넘어가는 지금 이맘때가 마음이 좀 울적한 느낌이 있어요. 물론 일도 잘 되고 아이들도 잘 크고 그런 건 물론 정말 행복한데 그 외적인 거에서 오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분명히. 인생이란 정말 뭘까? 사는 게 뭘까? 이렇게 우주의 관점에서 보면 한낱 미생물에 불과한 제가 뭐지? 나는 왜 태어난 건지? 이런저런 생각으로 요즘 생각이 많아져서 불면증도 생겼고요. 아무튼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뭐 이유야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는 여기 태어났고 태어났으니까 행복하게 잘 살고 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새해부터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자해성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이 자해의 뜻이 자기의 몸에 고의적으로 상해를 입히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자기의 몸에 물리적인 상처를 입혀서 찢어지고 피가 나고 그런 걸로만 알고 계신데 그거 말고도 자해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우리가 스스로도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자기도 모르게 자해를 하는 최악의 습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제가 아까 이런저런 생각 때문에 살짝 불면증이 왔다고 했잖아요. 제가 두 달 정도 전부터 내년부터 사십 대 중반이 되기 때문에 생각이 많아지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어떻게 살아야 의미가 있는 인생일까? 이런저런 생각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생겨난 나쁜 습관이 바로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는 거였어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오랫동안 보는 게 안 좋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저도 그걸 알기 때문에 그런 습관이 아예 없었는데 요즘에 자기 전에 하도 잠이 안 오니까 조금만 보고 자야지, 조금만 보고 자야지 하면서 스마트폰을 이렇게 누워서 보기 시작했어요. 넷플릭스도 재밌고 유튜브도 재밌는 게 많은데 보다 보면은 한 시간이 금방 지나가잖아요. 보통 제가 자는 시간이 열두 시 정도인데 새벽 두 시 넘게 계속 보고 있는 거야 내가. 특히 요즘 제가 제일 많이 보는 게 인스타그램 릴스인데요. 와, 이 숏폼이 진짜 위험한 게 이 중독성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제가 최근 이 개월 동안 이 릴스를 엄청 많이 보면서 새벽 두 시 넘게 잠들었는데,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 릴스를 보면서 스트레스를 풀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아침 일어나면은 머리가 깨질 것 같고 운동하러 가도 피곤하고 일을 하려고 해도 집중이 안 됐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이유를 몰랐는데 나중에는 알게 된 거죠. 제가 숏폼 중독이었던 거예요. 이 숏폼 컨텐츠가 정말 위험한 게 우리가 숏폼 컨텐츠에 빠져있을 때 뇌와 이 마약이나 알코올 같은 중독 물질을 사용했을 때 뇌와 아주 유사한 양상을 보인다고 해요. 또 더 위험한 게 팝콘 브레인 부작용이라고 하는데, 이 유튜브 영상이나 넷플릭스 영상을 볼 때보다 이렇게 짧게 짧게 뇌에 자극을 주는, 한마디로 이렇게 팝콘이 터지듯이 큰 자극만을 추구한다는 뜻인데요. 즉각적인 현상에만 반복하고 이런 걸 볼 때마다 도파민이 분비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내성이 발생해서 더 강한 자극을 추구한다고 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계속 보게 되는 거죠. 그렇게 자기 전에 기본 한두 시간을 매번 그렇게 보고 자니까 두 달 후에 이제 내 몸이 알겠더라고요. 아, 이거 내가 내 스스로 자해를 하고 있구나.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보게 되면 신경 독성, 주의력 저하, 기억력 손상, 암 위험 증가, 당뇨 위험 증가 셀 수 없이 많아요. 이렇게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잠을 이까지 스마트폰 보느라고 불면증에 시달린다면은 그거야말로 자기에게 행할 수 있는 가장 최악의 자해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그래서 저번 주부터 아예 스마트폰을 꺼놓고 자기 시작했는데 며칠 만에 정말 몸이 확실하게 개운해지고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따라서 여러분들 내년 새해부터는 자기 전에 스마트폰 보면서 잠드는 습관 꼭 없애시길 바라겠고요. 그건 건강의 질, 뇌 건강의 질뿐만이 아니라 삶의 질도 망가뜨리는 최악의 자해 습관이라는 거 잊지 말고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인간관계로 인한 자해인데요. 인간관계로 인한 자해를 스스로 하면서도 이걸 인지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상담드렸던 사십 대 여자분이 계셨는데 이거는 그분의 동의를 얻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분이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남자친구 때문에 너무 힘들고 지친다고 하시길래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느냐 했더니 남자친구가 빚이 있는데 집안도 어렵고 번듯한 직장도 없고 해서 너무 불쌍해 보여서 계속 금전적인 지원을 해줬나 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고마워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 지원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나중에는 돈을 더 요구해서 지금의 자기 월급으로는 도와주기가 힘드니까 자기가 회사를 끝나고 나서 밤 열두 시까지 식당에서 서빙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 남자친구의 빚을 갚기 위해서. 제가 그 말 듣고 나서 그 남자친구라는 인간에게도 화가 났지만 저는 그 여자분에게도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사랑이 아니라 지금 스스로를 자해를 하고 계신 거라고. 그래서 그렇게까지 회사 퇴근하고 나서도 식당에서 일하면서까지 남자친구를 도와주니까 행복하냐고 물어보니까 아니래요. 힘들어 죽겠대. 어, 그러면 왜 하시냐, 그만해라 했더니 자기도 그만하고 싶은데 자기가 아니면은 이 남자친구는 빚 때문에 더 힘들어하기 때문에 자기 하나 희생하면은 남자친구가 심적으로 편안해지고 돈을 주면은 기뻐하는 모습에 그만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살면서 종종 이런 같은 유형의 감정적 파트너를 찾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그 이외에 아까 그분처럼 자기중심적이고 학대적인 사람에게 정서적으로 의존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남자친구나 혹은 남편에게 매일같이 맞고 살지만 나는 그 사람 없으면 안 된다, 아니면은 그 사람은 나 없이는 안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떠날 생각을 못하고 계속 같이 지내게 되는, 사람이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정말 훌륭한 분들이지만 이렇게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정말 큰 문제죠. 이렇게 잠재적인 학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지 못하고 필요할 때 아니요라고 말하는 법을 모른다면은 이게 곧 자기에 대한 자해가 되는 겁니다. 방금 제가 이야기한 건 좀 극단적인 이야기지만 사소한 일상생활로 범위를 넓혀보면은 이렇게 스스로를 자해하면서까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피곤하고 마음에 내키지도 않는 친구들의 모임에 억지로 나가서 지속적으로 맞장구를 쳐주고 나를 볼 때마다 신경 건드리고 비아냥거리고 놀리는 친구들 앞에서 억지로 계속 웃고 있다든가, 그러니까 만날 때마다 너는 왜 그렇게 못생겼냐, 뚱뚱하냐, 능력이 없냐, 돈이 없냐, 가난하냐 라면서 자존감을 뭉개버리는 애인과 계속 사귀고 있다든가, 그런 인간들은 상대방을 현관 매트라고 생각을 해요. 현관 매트를 보면은 친절하게 어서 오세요, 웰컴 써있잖아요.
근데 하지만 대부분은 그런 친절을 이용해서 마음대로 짓밟고 이물질이 묻어있으면 막 비비면서 닦기도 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스스로 그 사람들의 발판에 누워있으면서 인간 현관 매트가 되는 걸 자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관계에 의한 자해라고 생각합니다. 새해부터는 제발 안 좋은 사람인 걸 알면서도 어떻게든 그 관계를 유지하려는 그 자해성 인간관계에 대해서 과감하게 정리를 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그런 인생에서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인간들은 멀리 하시고요. 조금만 주위를 둘러보세요. 자존감을 높게 만들어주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남을 존중해주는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자신을 돌보는 것에 집중하는 그런 새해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병원 기피로 인한 자해로 꼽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아, 이거 별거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하면서 자기에게 일어나는 모든 안 좋은 증상들에 대해서 혼자 진단하고 혼자 판단하면서 병원을 기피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것도 엄연한 자해입니다. 그러니까 한 예로 제가 목수할 때 인테리어 현장이 마무리가 되고 마감을 다 했어요. 그리고 나서 현장을 떠날 때 항상 고객에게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여기에 계시면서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좋으니까 뭔가 이상하거나 하자 같은 게 느낌이 든다 싶으면 얼른 전화하시라 라고 얘기했어요. 자, 왜냐면 초기에 발견하면 아주 쉽게 해결할 수 있는데 이걸 얘기 안 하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 큰 하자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예로 제가 아파트 인테리어 하고 나서 베란다와 거실을 연결하는 폴딩 도어 시공을 외부 업체에 맡겨서 한 적이 있었는데 나중에 마감이 다 끝나고 나서 전화가 온 거예요. 고객에게. 그 폴딩 도어의 높이가 조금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때 마침 제가 그 현장 근처에 있어서 갔는데 어, 딱 보기에는 멀쩡한데 한쪽이 살짝 올라간 느낌이 드는 거죠. 제가 그래서 레벨기로 확인했더니 아, 왼쪽이 살짝 들린 상태였어요. 이렇게 왼쪽이 살짝 들린 상태였어도 문을 열고 닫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은 이게 시간 지나고 나면은 이 폴딩 도어를 통째로 갈아엎어야 하는 일이 생기거든요. 자, 그래서 밑에 폴딩 도어를 살펴보니까 아, 그 시공하시는 분이 폴딩 도어 밑에 수평 잡는 과정에서 이 우레탄 폼을 너무너무 많이 쏜 거야. 그래서 간단하게 우레탄 폼 굳은 부분 제거하고 나서 레벨 작업해서 수평 잡고 다시 마감해서 아무 문제 없이 간단하게 마무리하고 나왔던 적이 있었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이렇게 전문 기술자들은 어떤 사소한 문제가 생겼다고 했을 때 살펴보고 뜯어보면은 아, 이게 문제였구나 하면서 다시 원상복구 시키는 게 가능해요. 왜냐면 전문가니까. 마찬가지로 의사들도 전문가잖아요. 눈이면 눈, 코면 코, 심장이면 심장, 혈관이면 혈관 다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떤 사소한 증상만 봐도 아, 이게 문제입니다 라고 진단 내리고, 그러니까 사전에 치료해서 병을 더 커지지 않게 만드는데 전문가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일반적 의학 지식이 전혀 없는 일반인들이 아, 이거 별거 아니야, 아, 괜찮아, 안 죽어 하면서 셀프 진단 내리고 혼자 결론 낸다는 건 정말 위험하고 교만한 생각이에요. 특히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이런 경우가 많은데 병원비 들까봐 자식들 민폐 끼칠까봐 어떤 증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우 괜찮아 무슨 병원이야 하면서 병원에 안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그것도 자기도 모르게 하는 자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폴딩 도어의 작은 하자도 미리 사전에 이상함을 발견하고 저에게 이야기를 했었기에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건데 에이 별거 아니겠지 뭐 문 여는데 문제 없잖아 하면서 방치했으면은 나중에 시간 지나서 이걸 다 뜯어내는 대형 공사로 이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사십 대 중반이 되니까 갑작스럽게 젊은 나이에 사망을 해서 장례식장에 가는 경우가 가끔씩 있는데요. 어, 삼 년 전인가 저보다 세 살 많은 형님이 췌장암으로 돌아가신 적이 있었는데 사전 징후가 분명히 있었음에도 그분이 병원에 안 가셨대요. 근데 아내분의 말로는 건강했대요. 취미로 마라톤도 하고 수영도 하니까. 근데 갑자기 체중이 빠지기 시작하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하고 얼굴에 황달기가 있길래 병원에 좀 가보라고 했더니 에휴 무슨 병원이냐고 괜찮다고 우기고 우기다가 나중에 얼굴이 너무 심하게 황달이 와서 병원에 가봤더니 이미 췌장암이 한창 진행된 후라서 그 시기를 놓쳐서 결국에는 췌장암으로 사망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들은 자기가 건강하다라는 자부심이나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조금 이상이 있어도 무슨 병원이냐면서 안 가고 안 가다가 큰 병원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오히려 잔병치레가 많고 몸이 약한 분들이 조금만 아파도 자꾸 병원에 가버릇하기 때문에 뭐든지 조기에 발견해서 오랫동안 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제가 그랬거든요. 저도 건강에 대한 나름대로의 자부심이라고 할까? 그런 게 있어서 제가 웬만하면 병원을 안 가려고 하는 게 좀 있어요. 저도 모르게 지금까지 사십 년 이상을 살면서 제 스스로에게 자해를 했던 거죠. 저도 이제 나이가 있고 언제 어떤 사소한 증상이 큰 병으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조금만 어디 이상이 있어도 병원에 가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자해를 하는 나쁜 습관 세 가지. 첫 번째, 자기 전에 스마트폰. 두 번째는 해로운 인간관계. 세 번째는 병원 기피로 꼽았는데요. 여러분들도 혹시 지금까지 이런 행동들을 해오셨다면 내년부터는 이 세 가지를 꼭 지켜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꼭 건강하게 거듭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야기를 해봤으니까요. 뿐만 아니라 내년에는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목표를 이루고 싶은지 올해가 가기 전에 꼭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금방 갑니다. 너무 빨라요. 인간관계 강의를 만들면 어떻겠느냐라는 제안이 들어와서 일 년 동안의 제작 끝에 몇 개월 전에 인간관계 강의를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가격 또한 평균적인 클래스유 강의들보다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제 클래스유 강의를 보시는 분들께 드리는 작은 혜택은 제가 만든 감성대디 내면 카리스마 기르기라는 비밀 단톡방에 들어올 수 있는데요. 그 단톡방에서 언제든지 저에 대한 개인적인 질문이나 혹은 클래스유 강의를 들으시면서 궁금했던 점이나 또 개인적인 고민이 있다면 채팅방에 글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최대한 정성껏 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해드립니다. 또 하나는 제가 한 달에 정기적으로 단톡방 멤버분들을 제 작업실로 초대해서 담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모임에 오신 분들하고는 연락처도 주고받고 개인적으로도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클래스유 수강생 모임 참가비는 딱 만 원만 받고 있습니다. 제가 차도 준비하고 와인도 준비하고 간식도 준비하니까요. 꼭 클래스유 단톡방에 참여하셔서 저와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 유튜브 채널에서 했던 모든 이야기들의 인간관계 핵심 포인트, 인간관계의 핵심 공식의 엑기스만 뽑아서 일상생활, 직장, 연애, 가족, 친구 이렇게 세분화시켜서 이야기를 커리큘럼화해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클래스유 감성대디 내면 카리스마 수강해 주시고요. 또 제 단톡방에도 들어오셔서 저랑 언제나 소통하시고요. 많은 감독님들 직접 만나 뵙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